근데 <목소리도> 먹고 나면 이 도시락이랑 같이 해서 공항 가서 먹을 거예요. <목소리도> 이 짱짱해지고 있은 거. 보여 봐 뭐. 아니 현데그 엄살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좀 보았나? 이 머리가 비포예요. 이 바보샵에 갈 거예요. 이렇게 자르고 와요. 이렇게. 보여 줘. 아. 생긴 사람 빌려요. 이러면은. 아, 이 사람 너무 잘생겼는데. 이렇게 이렇게. And m a e like this. 그 뭐라 뭐이것보다 조금 더 길어도 되고.에도 be better 어. if it's longer than this piece. keep it or for p e o p l i 좀 더. keep 봐 주세요. my song a s like you can just see the ears in it. 응. 밸런스 좋게. 어. 이感じ니. good balance. <laughs> good balance. 막히시면 아시려 그런다. 무효 무효. 여기 상당히 멋지다. 응. 어. 어, 들어가. Hi, nice to meet you. Before we get started, would any of you like any drinks? They're all complimentary and they apply to you as well, Miss. Oh, really? We've got whiskey, beer, coffee, tea. How do you are feeling your Oh, no, whiskey. I would like to get a beer, please. He, he has like a hairstyle like he wants so okay. if you're ready maybe you can ask him about it on this one it blends on the sides like that and side, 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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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 it. Yeah. 좋아? 예. Do y o s h i n i n 오늘의 이 for today. 났다. 음. 오빠가 갖고 싶은 거 있어? 없네. 사 줄게. 저거 위스키 들고 다니면서 먹어. 내가 리 갖고 와 줄까? 어. 응꼭 뽑아 줄거 So clay is a lighter hold. Uh -huh. So that one, it's very much like a matted, natural look. Oh, it's yes. still hard and holds the shape. Mm. No shine at all. Uh -huh. Very strong hold, super hard, but shiny. Oh. Oh. So if you want shine or well, no shine. Hmm. He'll get five. Prob no yep. worries. Yeah. Soft mm. is probably the best way yes. to yeah. <laughs> <laughs> lovely day yeah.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ah. ah, you <laughs> excuse me i just sprained my ankle break yeah and break. You i need to go to the not, not, not break i'm just sprained yeah. a little bit i think so you need like, to just... use the cream and then maybe put something on um. and yeah put it on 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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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eam <laughs> 부었네 이제 어? 저녁에 되면 퉁퉁 부어 있어 방에서 <laughs> <아니다> 좀 쉬지 <laughs> 청소돼 있을 거 아니야. 어? <laughs> 응. 여기다 나온... 넣는 거야? 이거 그러라고 한거 아니야? 아니 나는 그냥 아이스팩 같은 거 주는 줄 알았는데. 봉투에 넣어서 난 주는 줄 알았는데 들어가지도 않는 거를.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맞아? <웃음> <웃음> 너무 차가운데? <laughs> 차가면 우 차갈수록 좋아. 얼것 같은데? 와. 스테이크 어차피. 먹으러 왔습니다. 뷰가 그러니까. 적인 사람이 많고 우리가 가려는 사람이 없어. <laughs> 어떻게된 거야? 여기는 해산물 가게네. 고기 먹으러 왔잖아. 여기 가까운 사람도 그러오는데 그렇죠. 아스파라거스. 그럼 러이 사진이네. 그거 좋다. 응. 와인이 그냥 하나가 없지? 여기 뷰가 아, 너무 아, 좋아요. 뷰. 뭔가 첫 맛이 엄청 시다 오리가닉 같은 느낌인데. 귀여 와우 음. <laughs> 엄청 큰데 어리 <laughs> 먹자 그냥 한번 먹어봐 음, 음. 맛있어 소스 음. 없어도 될것 같아요 지금 소금 고추 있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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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비주얼이 장난 아닌데 내가 계란 더안 띵해줄게 맛있네 <laughs> 맛있어 음 우리나라는 이런 브로콜리가 아닌데, 내가 아는 게. 완전 부드러운데? 응. 짱. 그래, 애들이 이렇게 자연에서 놀아야지. 그래, 스마트폰만 쳐다보면 안 되지. 그래, 그래. 영상 보고 싶다고, 그치? 그래. 사람들 뭐. 요. 뭐. 멋졌지? <laughs> 우와. 무섭다, 뭔가. 어, 사람 움직일 것 같아. 어. 애들이 뭐 이리 많아? 우와, 여기 멋지다. 그러니까. 엄청 시티한데? 공짜로 볼수 있는 전시들이 몇 개가 있어가지고, 이 도장을 받으면 공짜로 볼수 있는 전시를 볼수 있어. 그래서 둘이 이상한 점 같은 도장을 받았어. 이거 봐. 히안 찍어도 여기 있는 거 보여주면 되는데. 너터블러 너, 너 무슨 매니아야? 터블러몇개 도대체 너 요즘에. 귀엽잖아. 일단은 차 누구 선물 주게. <laughs> 편해 보인다 거기. 히히. <laughs> w 어 a 피 e t 이야 맨 놈이 절도마루다. 나 아침에 오빠 머리 자르고 때 맥주 마시고. 난 위스키 마시고. 그리고 거기 점심 먹으면서 와인 마시고. 맥주 마시고. 또 맥주 마시고. 절도마루다고 맥주 마시고. 와. 오빠 거기서 봐. 야눈 어. 너무 부셔. 자, 가자. 아, 무서워. 자가자 지금 이하바지 너무 무서워. 여기 밑에 가막 이렇게. 잠깐만, 무서워. 천천히 들고 들어와. 저기를 올라오고 싶은데, 이쪽으로는 못 들어가나 봐요. 저 밑에서부터 올라가야 되나봐? 저길 가려면은. 뭐야? 잔렌스네. 근데 나 가면은 오금절로서 못할 것 같아. 저기 사람들보 봐. 한번 가볼까? 어떻게 가야돼? 밑으로 내려가야돼. 저 아저씨한테 물어볼까? 아니? 왜? 괜찮아. 한번 물어보자. Excuse me, can I ask you something? Do you know how to go up there? Okay, you gotta go to the Sydney Bridge Climb office. Oh, where is it? So, back, back, back down that way, go back? down the stairs. Yeah. 자, 왼쪽으로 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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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으로 갈게요. 자, 왼쪽요 자, 왼쪽요 자, 왼쪽으로 갈게요. 자, 왼쪽으로 갈요 자, 왼쪽으로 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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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왼 자, 왼쪽으로 갈게요. 자, 왼쪽으로 갈게요. 자, 왼쪽으로 그리고 하루는 바다. 29일이 그 쇼핑 이런 걸 해야 될 거야. 30일은? <laughs> 삼. 아. 아니야, 알았어. 너는 골드 코스를 잘 아니까 너 이거는 들어보고, 그때 이거는 때, 이거는 때 내가 말하는 전략으로 그거지 근데 안 듣지. <laughs> 듣고 있지. 29일은 쇼핑을 하고, 30일은 바닷가 가고, 내일은 뭐해 내일은 그럼? 할아니 집만에 가고. 그리고 골드코스트 그 폴라주만간 다음에 응. 그러고 그냥 그 동네 아 <laughs> 어, <laughs> 아니야 아니 진짜 아니 빨리 말해 말하라고 아니 골드 뭘... 아니 빨리 말해줘 골드코스트에서 폴라주만에 있고 그 진짜 젓가락 없어서 뭐 없었어, 어, 없었어. 에 <laughs> 네, 젓가락이 없어요 여행 다닐 때 젓가락 챙겨 다녀야겠다 안녕. <laughs> 고기, 고기 이렇게 한거 꼭? 이야... 이렇게 오늘 하루는 마무리합니다. 끝! 어때? 응. 어때? 맛없어? 응. 니네랑 예, 진짜...